향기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시 제가 와, 왔습니다. 여러분. 자, 여러분 이제 저의 세 번째 이야기 이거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져온 시는 음식에 관한 불편한 진실, 부제는 라면입니다. 그 라면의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, 음식에 관한 불편한 진실, 부제, 라면. 글쓴이 느낌좋은향기. 라면이 호로록 호로록 잘 넘어간다. 라면이 호로록 호로록 잘 넘어가는 라면. 때로는 불편하다. 그 라면이 넘어가지만 좀 라면이 내 혀를 뜨겁게 만드니 참 먹기에는 불편한 라면이다. 그 라면이 입안을 혀끝을 타고 넘어가는 라면 사리들이 하나하나 춤을 추며 입안을 타고 내 목 속으로 넘어가니 맛이 있지만 입안에서 춤을 춘다. 입 안에서 춤을 춘다. 입 안에서 춤을 추며 춤을 추니 맛있고 맛있는 최고의 맛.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. 불편할지라도 그 라면을 잘 먹어야지 하면서도 맛 좋은 라면. 호로록 호로록 맛있고 맛있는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라면의 불편함은 바로 라면이다. 자, 여러분 어떠한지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해 드리겠습니다. 음, 그, 그리고 내일도 좋은 영상 여러분들에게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많이 많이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향기 패밀리 가족들 여러분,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